오늘 비트 작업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얘만 완전히 큰 비트가 하나 있어요. <gasps>
เหมือนหัวเผือกหัวมัน หรือเปล่าเนี่ย
네. 아니야, 너무 많이 남겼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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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잠깐만.
ตัดจำๆเลยไอ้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잘 부탁해요. 잘 부탁해요. 잘생긴 얼굴. 잘 부탁해요, 언니들. 허허. <laughs> 튼실한 비트들이 톤백에 담겨서 이제 갈 거거든요. 아직 담을란 멀었어요. 큰일 났다. 날은 더운데. 화이팅 시켜주세요. 우후. 수확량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네, 맛은 아직 달고 좋습니다. 3타임이에요. 여러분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도와줘서. <laughs> 맛있게 드세요. 비트 작업을 하려고 아주 오래된 철물점에서 <laughs> 소쟁기도 있는 곳이에요. 단골인데요. 거기서 대장장이님께서 만드신 칼을 샀거든요. 그 칼을 보물에다 싸서 주셨어요. 보물이 뭐냐면요, 이거예요. 뭘까요? 세로신문이에요. 오래된 거죠. 물론 이것도 가로 글씨가 있는 거 보니까 아주 뭐 완전 완전 오래는 아닌데요. 91년 9월 2일자예요. <laughs> 아, 신기해라. 91년도에 나 뭐 했지? 여러분 옛날 생각하시라고 잠깐 넣어봤습니다. 이 친구들이요, 아주 중요한 말을 했어요. 잠깐만요. 자, 시작! 사모님!
사모님 좋아.
다시! 사모님 좋아!
사모님 좋아.
다시!
사모님 좋아.
오호! 저희는 지금 쭈쭈바를 먹으면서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비트를 볼까요? 아이고, 그림자가 네. 크고 작고 난리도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보람찹니다.
안녕하세요.
Ngon quá.
<coughs> 더운데 고생해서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해주세요.
베트남 cảm ơn.
깜마?
Cảm ơn.
깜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베트남 cảm ơn.
응, 깜만. 자, 이제 상차 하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를 언덕을 올라가 갖고요. 저 꼭대기까지 올라간 다음에 저기 위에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요, 엄청 굽신거리는 중이에요. 작업하기가 힘든 곳이라. 이제 드디어 트랙터가 싣고 가고 있어요. 얘들아, 시집 잘 가라. 저의 비트가 갔어요. 저기 가고 있습니다. 빠빠, 경남 밀양까지 잘 가. 네. 이렇게 해서 비트 1차 출하는 마쳤고요. 아, 되게 더웠어요. 저는 이제 또 일꾼들과 나머지 일을 하러 움직여 보겠습니다. 비트출하 무사히 마쳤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